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쉽단. 어제 친건희계 서정욱 변호사가 CBS 라디오 방송에 나와서 허은아 문자, D씨 김범준이 이준석 뒷담화 깐 것을 공개적으로 떠들었습니다. 여기에 친개혁신당 장성철은 서정욱 너 미쳤니? 아님 도른 거니? 라고 원색적으로 비난했습니다. 그리고 대차게 긁힌 허은아 개혁신당 대표는 강력하게 대응하겠다는 장문의 글을 올렸습니다. 여기에 명태균은 자신의 특기를 살려서 허은아 대표의 비서실장은 김범준이라며 이 상황을 부채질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개혁신당의 한 지지자는 이 허은아 댓글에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김범준 비서실장이 이번 폭로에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 분명하게 밝히지 않는다면 이 사건이 개혁신당이 원하지 않은 방향으로 무한 확대 재생산되며 이준석 의원은 물론 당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김범준 실장님이 폭로의 주체로 생각됩니다. 나와서 밝히시길 바랍니다. 그러자 명태균이 즐거운 듯 이런 답글을 답니다. D씨 김범준 텔레그램 메시지 갖고 있다. 토마토 뉴스 기사에서 텔레그램 메시지는 공개 안하고 어디 숨었나요? 그러자 그 지지자는 명태균에게 이준석 의원과 어떤 비밀스러운 거래가 있었는지 밝힙시다 라고 말했고, 거기에 명태균은 정답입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자, 명태균은 이준석 손절을 넘어 응징할 것이다 라는 것을 이렇게 공식화했고, 여기에 시민들은 이준석 멸망이라고 해석합니다. 이후에도 또 다른 개혁신당 지지자들이 명태균을 공격합니다. 그래서 김영선에게 돈 얼마나 받으셨어요? 대통령과 친하다고 하도 떠들고 다녀서 작년에 이미 용산에서 경고했다는 거 사실입니까? 좌파 유튜브 그만 보시고요. 마치 개혁신당 지하인 것처럼 이런저런 댓글 그만 다시고요. 대기 민주당 지하인 거 다 알아. 자꾸 이상한 소리 그만하고 다니시지. 여기에 명태균은 난 거짓말 안 해요. 말을 안 하면 안 하지. 빌려준 돈 받았습니다. 전 용산에 경고 무슨 말씀이신지. 자, 이렇게 말하면서 너희들의 이준석과 나는 비밀스러운 거래를 했다고 재차 확인해줬습니다. 자, 혹자는 이 명태균 게이트가 개혁신당 멸망에 그쳐서는 안 되고 김건희를 향해서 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일리는 있지만 이 개혁신당의 표리부동이 명태균 게이트의 땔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현재 명태균의 지금 컨셉은 홍길동 같습니다. 자신을 아무도 건드리지 못하는 이 상황을 즐기며 나하고 짜고 쳤으면서 표리부동하게 구는 사람들을 조롱하고 응징하고 있습니다. 논란 초기 명태균은 제 방송을 캡처해서 뉴스토마토 기자에게 문자한 바 있습니다. 한 번 보면 또 추천되는 유튜브 알고리즘상 명태균이 이 방송을 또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라를 망쳤으니 나라를 다시 세워야지 않겠습니까? 만약 그렇게 한다면 훗날 사람들은 당신을 제2의 김재규로 기록할지 모릅니다. 결자해지. 일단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 구독은 후회가 없을 겁니다. 오늘 김민석 민주당 최고위원은 한동훈이 전날 부산을 찾아 산업은행을 반드시 부산으로 이전시키겠다고 공약한 것을 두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힘은 부산 시민과 강화 군민에게 사과하고 배상하라. 부산 엑스포 망신과 강화, 소음 지옥의 주범 국힘과 한동훈 대표의 공수표 남발이 또 시작입니다. 야, 짜릿짜릿합니다. 민주당이 추진한 부울경 메가시티를 망친 것도, 민주당이 밥상 차린 신공항을 질질 끄는 것도, 엑스포 뻥치고 부산 망신시킨 것도, 산은 유치 말만 하고 손 놓고 있는 것도, 방방곡곡 공공병원 모두 죽이는 것도 다 윤석열과 한동훈 부산 국힘 아닙니까? 그 입으로 부산 발전 뻥치고 표만 받아가면 됩니까? 이재명 대표가 성남에서 성공시킨 공공병원을 국힘이 전국에서 없애는데 한동훈 대표가 무슨 수로 부산금정 침례 공공병원을 살립니까? 한동훈 대표가 무슨 수로 여의도 산업은행 본점을 이전합니까? 금융계와 노조를 설득할 역량은 있습니까? 친윤 주자로 등판 준비 중인 오세훈의 산은 이전 반대를 누를 힘은 있습니까?
친윤 주자로 등판 준비 중인 오세훈의 산은 이전 반대를 누를 힘은 있습니까? 삼자특검, 의료 대란, 독대 요청처럼 또 말로만 때우고 혼자 정신승리할 겁니까? 지난 총선 때 산은 이전 표 받아간 후 한 일이 하나라도 있습니까? 불법 이전은 안 된다는 민주당에게 늘 하던 수법처럼 몽땅 뒤집어 씌우면 끝입니까? 하다 안 되니 제 탓까지 하는데 국회 정무위원도 아닌 제가 법을 지키라 했다고 다 뒤집어 씌우는 건 너무 유치찬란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말로만 때우는 한동훈 초식이라지만 너무 수가 얄팍해 한심합니다.
자, 재밌습니다. 한물간 친윤이 새로운 친윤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라고 묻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부산 강화의 재선거에서 정권 심판하겠다는 의지와 비전을 밝힌 가운데 눈에 띄는 김민석 최고의 발언은 이겁니다. 친윤 주자로 등판 준비 중인 오세훈의 산은 이전 반대를 누를 힘은 있습니까? 그리고 5일 전에도 김민석 최고는 오세훈을 친윤 주자로 규정했습니다. 그러니까 김민석 의원의 시각은 지금 돌아가는 상황은 용산은 한동훈을 내치고 오세훈을 친윤 주자로 삼겠다는 것이다. 먼 친척보다 가까운 이웃이 낫다. 뭐 이런 겁니다. 입만 열면 건설 건설 외치는 오세훈과 건설사가 대주주인 언론사들은 지금 오세훈 띄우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심상치 않은 한동훈, 존재감 키우는 오세훈, 오시장, 사선시장 존재감 키우며 상승곡선.
윤과 밀월관계 없고 여의도 세력 없는 게 약점이자 강점이다. 자, 현재 독대만 외치고 용산과 차별화하지 못하는 한동훈은 하락세고 용산과 멀리 떨어져 있는 오세훈이 상승세라고 펌프질하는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일까 갤럽 조사에서는 오세훈이 호감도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다 쓸려 내려가게 생겼는데 유일하게 살아남을 것 같은 건 오세훈이라는 거죠. 이런 가운데 오세훈이 권성동, 이철규, 이양수, 유상범 등과 오찬을 가진 일도 있었고 윤한 갈등 상황을 찐이라고 보고 친윤주자가 한동훈 대신 오세훈으로 낙점될 가능성이 높아 보여서 김민석 의원은 오세훈을 친윤주자로 부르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오세훈이 용산과 붙어먹을 수 있는 가운데 검찰이 한동훈과 붙어먹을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 박성태 전 JTBC 앵커의 정세 판단이 큰 호응을 얻고 있는데 그 발언을 요약하겠습니다. 지금 의료대란은 풀리지 않을 것이고 김건희는 계속 버티고 나댈 것이다. 10월 10일이면 이번 총선의 선거법 공소시효가 끝난다. 김건희로부터 족쇄가 풀린다는 얘기다. 10월 10일에 공천개입 이씨가 국감장에 나온다. 김건희 육성 포함 엄청난 것들이 국감장에서 터진다. 앞으로 10월 7일 국감 전에 김건희 특검법에 대한 재의결이 있을 것인데 국힘에서 이탈표가 나올 것이다. 현재 국힘 108명 중에 40명은 마음속에 김건희를 집으로 가라고 생각하고 있다. 이 상황은 지난 8년 전 박근혜 탄핵 전 상황과 너무나 똑같다. 지금의 공천 개입 같은 미르재단 얘기로 당시 국정감사가 지나면서 민심이 폭발했고 10월 26일 태블릿 PC가 나와서 끝난 것이다. 국민의 마음에 분노를 일으키는 포인트가 뭐가 될지 그 누구도 모른다. 그냥 지금처럼 막 터지다가 딱 터지게 되는 거다. 더욱이 지금 현 검찰의 조서가 단독 보도를 달고 공공연하게 나오는 상황이다. 민주당은 검찰 해체 법안을 추진한단다. 지금 검찰은 이대로 가면 그대로 해체다. 당연히 검찰 해체는 불보듯 뻔한데 자신이 살려면 윤석열에서 벗어나 차기 권력에 붙어야 할 것인데 아무래도 한동훈에게 붙을 가능성이 크다. 그 내부 정권 교체가 길어봐야 2, 3개월 안에 벌어질 것이다. 자, 원래 이 박성태 전 앵커가 이런 말을 쉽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애매하게 말하는 편인데 뭔가 확신에 찬 듯 말하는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 이재명 지지자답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최근 차기 대권 지지율 조사에서 이재명과 양자 대결에서 이재명이 54%인 가운데 오세훈과 한동훈은 모두 35%를 기록했습니다. 검찰이 한동훈과 붙어먹고 오세훈이 윤석열과 붙어먹는다고 합니다. 51대 49의 싸움이지만 어차피 이재명의 승리고 촛불은 부활합니다. 촛불이 부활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오늘도 나왔습니다. 오늘 이재명 대표는 MBN과의 인터뷰에서 보수 대통령으로서의 면모를 과시했습니다. 50분간 진행된 이 인터뷰에서 MBN 시청자들에게 이 장면이 가장 어필되었을 것 같습니다. 이래서 차기는 이재명입니다.
1월에 피습을 당해서 사실 목숨까지 위태로운 상황을 겪으셨잖아요.
그러니까 정치 테러까지 당하고 수사와 재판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제가 대표님을 보면 꼭 여쭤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이런 고뇌들을 도대체 어떻게 극복해 나갈 수 있을까 하는 점입니다.
네.
앞서 말씀하셨지만 남들 앞에서 의연했지만 뒤돌아서서 홀로 눈물을 <laughs> 흘리기도 할 것 같아요.
제가 운 적은 없는데 울고 싶을 때는 가끔씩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제일 아플 때는 저는 제가 선택해서 이 전쟁터 같은 정치로 들어봤는데 거기서 생기는 문제들은 다 조금은 예측했죠.
네.
이 살벌한 환경조차도 다 예측하고 또 예측 못했다면 제 잘못이고 스스로 선택했으니까 다 감수하고 견뎌냅니다.
네.
또 안 견딜 길도 없어요. 도망갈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운명 같은 거죠.
네.
지금 피할 수 있습니까? 못 피하죠.
네.
제일 안타까운 것은 선택하지 않았으면서도 이 전쟁터 같은 정치로 끌려 들어온 사람들이죠.
네.
가족들. 정말 난도질 당하는 이유 없이 뭐 그런 경우들이 제일 가슴 아프고 그게 제가 제일 큰 죄를 짓고 있는 것 중에 하나죠.
네.
근데 한편으로 생각하면 제가 뭐 재판받고 뭐 위험을 겪고 뭐 죽을 고비를 넘기는 거 이런 건 사실은 별로 크게는 힘들지 않아요. 그럴 때마다 사실 생각나는 건 이런 게 있죠. 저는 어려운 과정을 좀 많이 견뎌왔기 때문에 그런데 사실 지금 이 순간에도 말이에요.
네.
직장 잃고 빚 못 갚고 월세 못 내고 자식들 우유값 부족해서 끌어안고 우리 어떻게 해버릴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수없이 널려 있다는 거예요.
네.
그 수많은 사람들이 겪는 그 고통이나 절망에 비하면 사실 저 같은 사람들이 겪는 이런 뭐 무슨 재판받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것들은 정말로 미약하죠.
네.
예, 그렇게 생각하면 견딜 힘은 얼마든지 있습니다.